<laughs> 덤벼봐라.
해치.
오면 너도 둠피해라. 사케!
해치.
다이 손바로 세지래. 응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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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laughs> 진짜 언제 죽어? 아, 너희 녀석 꽤 하는군.
해치.
<laughs> 친구 수고. 준비 최고다 세 번 외쳐. 그럼 봐줌.
여기는 애쉬.
<laughs> 어? <laughs> 아 진짜 너무 사기다. 아니 진짜 내가 싸는데 존나 양심 없는 것 같아.
해치.
뭐야, 죽었어? 뭐야. 깝죽대지 마. 깝죽대지 마.
해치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보였네? 아.
해치.
힐 밴 날라온다. 미친놈 아니야.
아, 씨. 아, <laughs>
해치.
위치 변경.
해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도망갑니다.
아하.
나 보고 싶어.
해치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정면에 맥 살아있어. 하나야 이거. 나 진짜 레킹 반피 개피 개피 저거 저거 저거.
해치. 또 내가 맨날 리퍼랑 로드호그 이런 것만 하니까 에임이 안 좋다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보여줄게. 아 진짜 내가 왜 위도를 안 꺼냈는지를 보여줄게. 다 들어와. 형 위메 잘하냐고? 잘 봐. 보여줄게. 아 진짜 꺼내지 않으려고 했는데. 들어와. 다 지금 겁먹었잖아. 다 나갔어. 우리 팀만 6명이야. 이런 일이 발생해. 이런 일이 발생해. 어 뭐야. 나도 나갔어. 오버워치가 나를 두려워한다는 증거지. 뭐야, 경기 재참여? 이 나를 감당할 수 없었어. 중곡동 불주먹. 너가 중곡동의 불주먹이냐? 들어와라. 누가 중곡동의 진짜 불주먹인지 보여주지. 뭐야, 왜 나대누? 하고 나갔어. 저 녀석도 감당할 수 없었던 거야. <laughs> 진짜 나가면 어떡해. 말만으로 이미 압살해버린다. 세지래. 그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. 풍둔 주둥아리술.